태국에 도착했습니다. 한 5시간 반 걸렸고 아주 꿀잠 자면서 여유롭게 왔습니다. 이제부터 여행을 시작해 볼게요. 잠을 너무 많이 자고 기내식을 2번이나 먹어서 얼굴이 퉁퉁 부었습니다. 이제 수화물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해외여행인데, 이 해외여행 갈 때마다 촬영을 좀 해보려고 또 이렇게 태국 와서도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귀찮긴 해요. 정말 귀찮긴 한데 그래도 추억은 남길수록 좋으니까. 일단 일정은 방콕으로 먼저 가고 있어요. 방콕에서 한 2시간 반 정도를 방콕에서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길거리 음식도 먹고 그리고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장을 본 다음에 파타야로 넘어갑니다. 파타야는 이제 택시를 타고 한 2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이제 파타야에서 숙소를 잡아놔서 파타야에서 이제 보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꼬란섬이라는 섬을 이제 내일 가게 되는데 요번에 여행의 목적은 휴식이에요. 휴식의 목적도 있고 그리고 좀 체험과 경험 그런 거를 두루두루 경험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일단은 핫한 방콕으로 먼저 가볼게요. 너는 무엇이냐? 야, 귀엽네. 야, 너 집 지키냐? 야, 너 뭔데? 완전 벌러덩하네? 동물이 곳곳에 있는 방콕입니다. 네, 지금 이제 이 방콕에 와서 첫 식당을 왔는데 좀 고민하다가 여기 선택을 했어요. 푼댕 꾸어이짭 유안이라는 식당인데 리뷰도 괜찮고 그리고 맛도 있다 해서 왔습니다. 일단은 첫 스타트를 끊고 또 다양한 걸 먹기 위해서 너무 무리하지는 않기로 했습니다. 지금 시원한 콜라를 먹고 있고요. 맛있겠다. 컵이 아주 이쁘군요.
안에는 자리가 꽉 차가지고 이렇게 밖에 view, 도로 view를 보면서 밥을 먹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메뉴, 이게 돼지고기랑 소시지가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만들었다고 해요. 맛있겠네. 음식 다 나오면 한 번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려서 안 되겠어. 하나 하나 먹어야겠어. 약간 짜조 같은 맛이네. 그치? 약간 바삭바삭하고 안에 고기 들어있고. 근데 개이득인 거는 금액이 2,400원이라는 거. 한국에서 먹었으면 그래도 한 10,000원 하지 않았을까. 10,000원 넘게 했을 것 같아. 맛있어. 마지막 음식이 나왔어요. 쌀국수 같은데 국수예요. 일단 따뜻한 쌀국수 같은 국수에 고기 완자가 들어있습니다. 새우 완자인가 고기 완자인가 뭐가 들어있긴 해요. 맛있겠다. 빨리 먹을게요. 어묵이네, 어묵. 뜨거워. 천천히 먹어. 버섯이 국물이 잘 배어있다. 와. 약간 후추향이 나네, 면에서. 면이 일반 면이랑 다르네? 끈적국수네, 끈적국수. 그래갖고 국수와 끈적이니까 더 뜨거워. 이게 소화가 잘 될 것 같아. 그치? 근데 여기는 2,000원이 안 넘어가는 것 같아. 다 2,400원, 2,400원. 그러니까 단돈 4,000원에 즐겨볼 수 있는 짜조와 국수입니다. 맛있어요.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이 egg banana? Egg banana라는 그런 전같이 보이는 그런 음식인데, 여기에 연유랑 그리고 초코 막 이런 거를 뿌려줘가지고 굉장히 달고 굉장히 맛있는 그런 음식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대박! 사와디캅 맥도날드 삐에로. 사와디캉. 방콕 완전 좋아. 사실 방콕을 조금 무시했었어요. 너무 시끄러울까봐. 휴가인데 너무 시끄러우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조금 후회되네. 너무 분위기도 좋고, 그리고 먹을 게 일단 진짜 많아요. 일단 많고, 구경할 거나 너무 핫해. 그래서 구경할 것도 많고, 저런 외국 사람들도 많으니까 뭔가 놀러 온 기분도 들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길거리를 골목골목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걷고 있는데, 확실히 코로나 이전에 이제 코로나 때보다 확실히 뭐 많아졌다고는 하는데, 원래 이것보다 훨씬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근데 지금도 풀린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조금 그냥 많다 이 정도? 근데 너무 좋네요. 방콕. 이게 찐이네. 찐. 사와디캅. 여기 진짜 먹을 데 많아요. 일단은 망고랑 망고 주스랑 그리고 과일 좀 샀어요. 제가 숙소 가서 먹으려고 이것저것 바리바리 빠르게 사고 있습니다. 1시간 정도밖에 안 남아서 빨리 이것저것 사야 돼요. <clears throat> 거기는 근처에 뭐가 없다고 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망고 맛있어서 하나 또 지름. 대박이다. 이 먹거리가 미쳤어요. 사람도 엄청 많고. 이것이 여행이지. 이것이 사원. 지금 여기는 사원에 일단 와봤습니다. 길거리에 사원이 많은데 한 곳이라도 둘러봐야지 않겠습니까? 오, 되게 신성한 느낌이 드는 사원입니다. 아, 와, 이게 불교 절인 것 같아요. 그 사원 같은데 템플스테이도 하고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 되게 신성해요. 엄청 신성하고 멋있네. 다 봤으니까 가야지. 진짜 너무 배부른데 한 개만 더 먹어야겠어요. 여기 닭꼬치, 꼬치 파는 곳에 왔는데 하나만, 두 개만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이걸 어떻게 안 먹고 가냐고요. 미쳤어. 여기서는 너무 볼 게 많아서 영상을 제대로 찍을 수가 없어요. 세븐일레븐 가서 이제 파타이 가가지고 먹을 음식을 좀 샀어요. 거의 가면 일단 저녁이기도 해서
파타이가 아니고 파타야예요.
파타야 혼났습니다. 파타이가 아니라 파타야입니다. 파타이는 음식이고요. 파타야 가가지고 먹을 음식이 없어서 미리 샀어요. 이것저것 샀는데 최대한 욕심 안 부리고 적당히 샀습니다. 일단은 내일까지는 그래도 먹을 소중한 음식을 사서 다시 짐을 맡긴 곳으로 가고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택시를 타고 2시간 정도를 가야지 숙소가 나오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걸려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름을 이런 큰 조명이 있고 여기가 너무 커가지고 차를 타고서 돌아다녀야 된다고 해요. 방금도 택시 타고 여기 기사분이 돌다가 어두워서 길을 잃었는데 그 정도로 되게 큰 것 같아요. 아직 지금은 저녁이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제 숙소로 가볼 건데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아주 푹 자다 일어났습니다.
아, 여기 이름을 제가 아랬는데 여기가 시샌드선 리조트라고 합니다. 정말 그 후기에 엄청나게 view도 좋고 일단은 너무 깔끔하고 숙소의 그런 그 방들도 되게 종류가 많아서 굉장히 여기로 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곳입니다. 일단은 한번 제가 선택을 한 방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카트를 타고서 가고 있어요. 진짜 엄청 큽니다. 엄청 크고 여기는 진짜 타고 다니면서 구경해도 재밌을 것 같아. 곳곳에 근데 분위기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산책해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 정도면 진짜 길을 잃을 정도 아니에요? 진짜. 근데 옆에 이렇게 보이는 게 다 숙소예요. 숙소 하나하나가 너무 이쁩니다. 마실 나온 아저씨도 보이고요. 여기 도착한 것 같아요. 저희 숙소가. 아니네. 아직 더 남았네요. 여긴 거의 뭐 놀이동산 사파리 온 수준이에요. 와, 이거는 운전도 진짜 잘해야 되겠다. 야, 여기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502.
저희는 502호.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도착했는데 한번 싹 훑어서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지금 생일이라고 이렇게 하트 꽃을 침대에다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여기에는 또 생일이라고 케이크와 이렇게 망고 서비스를 줬어요. 와, 미쳤어. 너무 시설이 깔끔하고 층고도 높고 여기가 제일 좋은 방은 아닌데 한 중간 정도 되는 방이에요. 여기 커피 머신기도 있고 캡슐 이거 다 공짜예요. 먹어도 되고 이건 돈을 내야 되고 여기 냉장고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스파, 세면대, 여기는 찜질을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뭐지? 아, 여기는 샤워실이네요. 샤워실이 이렇게 딸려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주 깔끔한. 여기도 샤워, 여기는 화장실이 있고요. 밖에는 누가 볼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기념품을 둘 수 있고 옷걸이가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는 이제 화장을 조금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전에 오면서 제일 좀 신기한 게 있었어요. 제일 신기한 게 이 바깥에 테라스가 이 단독 수영장이 있어요. 단독 개인 수영장이 있는데, 이게 지금 밤이라서 안 보이는데 여기 수영장이 있는데 오늘은 저녁이어서 안 보이니까 내일 아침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너무 피곤해서 빨리 샤워하고 맥주 한잔 하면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잘 준비 끝. 하지만 아쉬우니까 냉장고에 있는 맥주를 하나 꺼냈습니다. 맥주 한 캔 먹고 자려고 하는데 아까 전에 생일이라고 같이 좀 챙겨주셨던 과일이랑 같이 먹고 자려고 합니다. 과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과일이랑 케이크, 조그만 케이크 여기 준비해주고 아까 전에 과자 사놓은 거랑 여기 있는 과자도 있어가지고 먹을 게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맥주 한잔하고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